경남 산청함양거창 합천 신성범 의원입니다. 저는 진짜 말 그대로 의사진행 바로 우리 과방위의 회의 운영 방식에 대해서 심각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사실은 오늘 회의는 사전에 전혀 공지가 없었어요. 제가 오늘 오전 10시에 한 회의를 한다는 문자를 어젯밤에 9시 21시 22분에 이 핸드폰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의사진행이 일방적인 것을 넘어서 저는 독단적인 회의 운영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십시오. 안건이 뭐냐? 2차 청문회 실시 계획서 채택의 건. 2차라니. 1차도 안 했는데 1차는 언제 하는 거예요? 모레 예정돼 있잖아요. 모레 하지도 않았는데 준비도 안 했는데 2차를 또 한다. 이유가 뭐냐? 김태규 부위원장이 를 불러내겠다는 거예요. 걸어놓겠다는 것 이상 이하도 아니다. 라는 점이 저로서는 황당한 회의 운영이라고 생각이 들고, 보이시죠? 제가 헤아려 봤어요. 6월 달에 우리 국회 시작되는 과방위 전체 13번이에요. 13번. 근데 양당이 뜻을 모아서 진행된 적이 거의 없어요. 거의 뭐 일방의 독재, 일방적인 회의 운영이었어요. 그리고 내일 당장 과학기술정보통신 장관 후보자 유상임 후보자에 대한 인사청문회가 있을 예정인데 오늘 이 회의를 한다. 2차 청문회 준비를 위한 회의를 한다. 도대체 뭘 하겠다는 건지 저는 이해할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다. 드릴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리고, 이 더 우스꽝스러운 사실은 결국은 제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위원장님이나 야당 과방위들께서는 제 입장이나 생각을 뭐 들을 준비가 안 돼 있는 것을 느껴서 허탈하고, 근데 방통위가 MBC 업무만 보는 데가 아니잖아요. 한 300명이 있는데 또 그래서 국회 권한을 좀 이용하는 걸 넘어서 남용하면서까지 행정조직에 가하는 이런 국회의 압박은 결국은 부메랑이 돼서 돌아올 것이라 보고, 저는 2차 청문회 일정이나 추진에 전혀 동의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합니다.
저는 국회의원이 지켜야 될 가장 중요한 덕목은 무노동 무임금을 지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초기에 여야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때는 국민의힘이 사실상 국회 보이콧하신 상황이고 상임위 구성에 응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국민의힘이 상임위 7개 상임위 위원장에 협의하시면서 국회가 다시 열렸고요. 야당에서 전체 회의를 열어달라고 합당한 근거를 가지고 요구하시면 저는 언제든 열겠습니다. 열심히 일하겠다는 국회의원들의 뜻을 따라서 과방위를 운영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국회의원들은 한 달에 1,000만 원 내외의 세비를 받습니다. 그 세비값만은 꼭 해야 되기 때문에 제1법소위도 열어주시고 거기서 AI 법안 논의해 주시고 과방위가 더 활발하게 운영되기를 기대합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